8월 24일, 오늘은 누군가의 생일이다. 오늘은 감자빵 케이크로 누군가의 생일을 축하. 분명 당분간 같은 케이크라면서 왜 감자빵 케이크냐면 쿠폰이 있어서. 이번 달까지 써야 되는 거라 썼다. 뭐 아무튼 드디어 쇼츠도 100일째 되는 날이다. 세상에나 시간이 이렇게 빨라. 뭐 기념으로 뭘 하던가 그런 건 없지만 기쁘긴 하다. 어제 잠들기 전 내 영상을 쭉 둘러봤다. 원래 업로드하기 전에 잘 저장됐나 확인만 해보는데 제대로 보는 건 나도 처음이다. 근데 생각보다 재밌더라. 내 취향이 아주 크게 반영돼 있긴 하지만 재밌었다. 공들일 생각은 없다고 말은 했어도 생각보다 애쓴 흔적도 많이 보이고 열심히 사는구나 싶어 뿌듯했다. 보다 더 열심히 살아야지. 8월 24일 흐림 더움 생일을 맞이한 당신, 자신의 창작물에 자신감을 가져라. 생일 축하합니다. 끝.